저는 쿡목사입니다. 자, 오늘서부터는 one day, 하루에 하나씩 숙어를 배우겠습니다. 자, 숙어는 문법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관용어란 말도 하는데 문법을 초월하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됩니다. 자, 하루에 하나씩입니다. 하루에 하나씩이고 열심히 하시면 200개 내지 300개만 열심히 암기하시면 숙어는 따로 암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자동적으로 암기가 됩니다. 또 말씀, 성경과 같이 가니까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근데 가끔 여기 밑에 문장이 성경 말씀이 아닌 게 있어요. 왜 그러냐면 성경이 고어로 돼 있고 모든 이런 숙어를 다 포함할 수 없죠. 그리고 이 숙어는 제가 가장 중요한 것만 뽑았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될 것이며 독해나 영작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열심히 따라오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1번입니다. 오늘은 according to입니다. According to. To 다음에 구가 오는데 사실은 명사가 오죠. 명사, 쉽게 명사나 명사 구가 옵니다. 뭐뭐에 따르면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According to. According to 이게 명사가 오니까 이거는 to부정사는 아닙니다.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문장을 God made the wild animals according to their kinds. 아, 제가 처음 버벅댔네요. 일부러 이거 안 지우고 다시 합니다. 여러분도 다 똑같으니까. 뭐 여러분과 저랑 수준이 거의 똑같나요? 아닌가요? 자, God made the wild animals according to their kinds. 그래서 하나님은 만들었습니다. 과거입니다. 그 the wild, 그입니다. 그거는 그랑 똑같아요. 그거랑. 그 wild는 야생, 야생. 야생 동물들을 according to 뭐뭐에 따라서, 뭐에 따라서 their kinds. 이렇게 kind가 이렇게 명사가 되면 종류입니다. 종류. 원래 형용사가 되면 친절한이죠. 친절한. 그런데 이렇게 명사가 되면 종입니다. 그래서 according to 따라서 그들의 종이죠. 종. 종류에 따라서. 종도 돼요. 종류에 따라서, 종에 따라서. 다시 봅니다. God made the wild animals according to their kinds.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배웠습니다. According to, according to, 뭐뭐에, 뭐뭐에 따르면. 다시 합니다. According to, according 또는 according, according to입니다. According, according to. 뭐 발음은 According to, according 또 왔습니다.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입니다. 다시 합니다. According to 명사입니다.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다시 한번 according to. 다시 한번 크게 읽으면서 시작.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다시 한번 합니다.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다시 합니다. 크게 시작. According to, according to. 자, 놀지 말고 다시 한번 시작. According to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